아, 예수님도 참.
으휴, 누가 아니래. 말도 하지 마. 창피하다, 창피해. 나귀가 뭐냐, 나귀가. 그것도 콕 집어서 새끼 나귀라니.
드디어 우리가 예수님 모시고 예루살렘으로 짜잔 하고 들어가는데 로마 장군들이 타는 멋진 병거 그 있잖아, 씩씩하고 잘생긴 말 두 마리가 끄는 그런 마차. 그 정도는 타줘야 하는 거 아니야?
입만 아파. 말해 뭐해. 그리고 또 남의 집에 매어있는 나귀를 그냥 풀어오라 하시니. 우리가 남의 나귀를 주인 허락 없이 데리고 가면 그 나귀 주인이 우리더러 뭐라고 하겠어? 네, 네, 알겠죠? 우리 강아지 어서 데려가세요. 그러겠어?
야, 이 도둑놈들아! 남의 집에 와서 남의 나귀를 주인 허락도 없이 풀어가? 이런 정신 나간 놈들 같으니라고! 이러겠지.
나도 몰라 몰라. 예수님이 시키신 거니까 예수님이 책임지시겠지 뭐.
어, 어, 뭐라? 저, 저기 나귀 주인이 오는 것 같은데?
당신들 누구요? 왜 태어난 지 일 년도 안 된 남의 새끼 나귀를 허락도 없이 맘대로 데리고 가려고 그러는 거요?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실 때 타고 가시겠다고 이 나귀를 끌어오라고 하셨어. 큰 나귀도 아니고 이 새끼 나귀를 타시겠다고 하셨단 말이오.
어, 그렇소. 알겠소. 데려가시오.
어? 이게 뭐지? 어, 왜 저래? 우리 예수님하고 잘 아는 사이인가? 아니, 아니, 이러기로 약속이 되어 있었나?
그럴 리 없어. 이상해. 정말 저렇게 순순히 나귀를 내어주다니 이상해. 정말 이상해.
대박! 대박, 대박! 우리 완전 스릴 다 됐어.
역시 예루살렘 사람들은 수준이 높군. 우리를 알아보는 거야.
예수님은 복도 많으셔. 우리같이 능력 있는 사람들을 제자로 두시더니 일이 그냥 술술 풀리잖아. 나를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그 따뜻한 눈빛 못 봤어? 나한테만 보여주시는 그 눈빛 말이야.
이 친구 뭐라는 거야 지금? 내가 말을 안 해도 니네들은 알겠지만 우리 제자들 중엔 뭐니 뭐니 해도 내가 좀 짱이지 아마.
오,
인정 좀 해라 진짜.
웃기시긴 해.
웃기시네. 이봐, 저기 저 예수님 태우고 가는 나귀가 다 웃는다. 아니, 내 앞에서 어떻게 그런 말을 해. 나지 나. 오늘 우리들의 이 영광은 아 당연 내 덕분이라고. 저기 다윗의 자손이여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는 소리 안 들려? 그게 누구한테, 누구한테 하는 소리겠나? 바로 수제자인 나 베드로.
아, 그 입들 좀 다무세요. 예수님이 들으신다. 이 친구들이 정신이 나갔군 진짜. 내가 지금 자네들하고 그런 거 가지고 시간 낭비할 생각 없거든. 두고 봐. 우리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로마놈들을 박살내고 우리 이스라엘이 힘 좀 쓰게 되면 예수님이 나를 최소한 총리 자리 정도는 <laughs> 기대된다 정말. 난 고생 끝! 행복 시작이란 말인가. 암튼 로마는 이제 끝났어. 예수님이 우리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로마 이놈들을 그냥 두실 것 같아?
얼씨구 아니거든. 나거든. 두고 보면 알 거다 이 친구들아.
야, 나거든.
아이 참 몇 번을 말해.
나거든.
예수님 나죠?
아니죠.
예수님
나예요.
아이 참내 이 사람들아.
저잖아요. 야, 넌 아니다.
나라니까. 나야 나 나야 나 나 나 나 나라고.
야, 너 몇 살이야? 나지, 나야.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후 참 많은 일이 일어났답니다.
예수님은 이것저것 두루 다니시면서 사람들을 가르치셨고 귀신 들린 사람들과 몸이 아픈 불쌍한 사람들을 고쳐주셨죠. 그리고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그리고 또 같은 이스라엘 사람이면서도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고 못살게 굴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꾸짖으셨지요. 그렇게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셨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이 전하는 하나님 말씀을 알아듣지 못했어요. 그리고 그때 이스라엘에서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정말 이상한 일이 일어났답니다.
예수라는 사람 말이야. 그 사람 자기가 하나님이라도 되는 줄 아는 거야? 자기가 뭐라고 하나님처럼 이래라 저래라 하고 다니는 거지? 누구 맘대로.
어, 나는 나는 실망했어. 예수님이 예루살렘 오시면 그 엄청난 능력으로 로마하고 싸워서 로마를 물리쳐줄 거라고 기대했다고. 우리가 호산나 호산나 하고 외쳤던 이유가 뭐야? 로마하고 싸워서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하는 거잖아.
누가 아니래. 맨날 밀알이 뭐 땅에 떨어져 죽으면 어떻고 살면 어떻고, 자기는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라고. 우리가 뭐 무슨 과수원의 포도나무냐? 마음에 안 들어 진짜. 자기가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우리더러 서로 사랑하라고. 아, 이게 새로운 계명이래요 글쎄.
누가 사랑하면 좋은 건 모르나? 아니, 근데 우리를 괴롭히는 저 원수 같은 로마 놈들 이거 어떻게 사랑하냐고! 그리고 우리 이스라엘 같은 동족들을 못살게 굴고 세금 빼먹는 이 바리새인 놈들 맨날 잘난 척하면서 우리를 무시하는 서기관들 우리가 어떻게 사랑해? 나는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만 사랑할 거야. <laughs>
그리고 이젠 또 뭐 뭐하는지 아나? 내가 몰래 가서 들었는데 예수님 자기가 가고 나면 성령이라는 게 오는데 나중에 그 성령이 오시면 그때야 예수님이 자기가 했던 말이 생각날 거라네.
음, 도대체 뭔 소리야 그게? 아니, 가긴 어딜 간다는 거야?
예수 그 양반 누가 자기더러 계명 달라고 했나? 로마 놈들하고 싸워달라 그랬지.
그뿐인 줄 아나? 들리는 얘기로는 그 양반 제자들하고 저녁을 먹고 나서 제자 열두 명의 발을 그것도 직접 손으로 벅벅 씻겨줬다는구먼.
우악, 우악, 예, 뭐라고? 양말도 안 신고 다니는 냄새나는 그 더러운 양말을 씻겨줘. 아, 예수님 정말 제정신인가? 이거 정말 안 되겠구만. 우, 우리 가야바 대제사장은 도대체 뭐라고 있는 거야? 저 예수를 그냥 내버려도 되는 거야? 음, 못 참겠다 진짜. 내가 대제사장을 찾아가서 그냥
찾아가서 뭐 어쩌려고.
우리 가야바 대제사장도 예수를 아주 못마땅하게 생각하시더라고. 저번에 내가 똑똑히 들었어. 예수를 가만두지 않겠다 그랬어. 예수를 가만두지 않겠다는 얘기를 내가 정말 똑띠기 들었다고.
그 참, 왜 이스라엘 사람 당신들은 이 빌라도를 골치 아프게 하는 건가? 나더러 예수를 뭐 어떡하라는 거냐고. 내가 예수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살펴봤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십자가에 매달아 죽여야 할 이유가 뭔지 모르겠던데 당신들은 예수를 왜 이리 미워한 건가? 암튼 나는 못하니까 예수를 죽이던지 말던지 당신들이 알아서 하라.
그런데 그 전에 당신들의 유월절 명절 때 십자가에 매달아 죽일 죄인 중에 한 사람을 살려주는 일이 있다고 들었다. 그러지 말고 십자가에 매달 사람 중에 예수를 놓아주는 건 어떤가? 예수가 당신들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기도 하고 배고픈 자들을 먹여주기도 하고 그랬다던데. 음. 예수 말고 강도짓을 하다가 잡혀온 저 바라바 녀석을 살려주라고? 이 사람들이 정말 너무하는구나. 나중에 딴소리 말고 똑똑히 얘기하라. 이 사람들이 제정신이 아니구만. 정말 난 모른다. 당신들 맘대로 하라. 나는 정말 모른다. 예수를 죽인 건 이스라엘 당신들이야. 음, 나는 모른다 정말. 난 모른다. 난 정말 모른다. 정말 몰라.
예수님은 결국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다. 예수님의 영혼이 떠나가실 때 하나님께 제사드리던 성소의 휘장이 크게 찢어졌고 땅은 지진으로 크게 흔들렸습니다. 커다란 바위가 터졌고 하늘은 캄캄한 밤처럼 어두워졌습니다. 그때 십자가 옆에서 그 모든 광경을 보고 있던 로마 군인 백부장 한 사람이 두려워 떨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예수님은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이 지나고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부활하신 분은 이 세상에서 오직 예수님 단 한 분이십니다.
자, 박수 주세요. 자, 일단 인형극 참여하신 분들 앞에 나와서 한번.